아플 땐 매운 음식이 최고야.
개념 없는 시어머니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는데
속 아프고 열나는데 매운 음식이 웬 말이에요.
그게 왜? 나는 고춧가루 안 넣으면 밥을 못 먹어. 어떻게 며느리 거만 따로 해? 얘는 너무 약해 빠졌어. 열날 땐 매운 거 먹고 땀을 쫙 빼면 싹 나아.
본인 생각만 고집하고
자기야, 신경 쓰지 마. 어차피 입맛도 없어.
여보, 잠깐 기다려봐.
역시 다정한 준상씨.
자, 이거 먹어봐.
부드러운 음식을 준비하는데
참깨 호두 뽕나무 가루가 들었어. 심장에 영양을 공급하고 신경을 안정시켜서 건강에 좋아.
음, 좀 기운이 난다. 고마워.
잠시 후
며느라, 수박 좀 가져와.
네.
그때 그러나 아들의 반격 시작.
제가 가져갈게요. 맛있게 드세요.
에엥, 도라지 먹고 돌았니? 누가 수박에 고춧가루를 뿌려 먹어?
어머!
어머니는 고춧가루 없으면 못 드시잖아요.
아침에 며느리한테 매운 거 줬다고 복수하는 거냐? 칫 안 먹어 이놈아. 용과나 먹을란다?
그러나 용과도 고춧가루 범벅.
이준상, 엄마를 골탕 먹여. 넌 오늘 내 손에 잡히기만 해봐.
헉, 엄마가 좋아하는 건데 나 잡아봐요.
아휴, 열불나 물이나 마셔야지.
그러나 그대로 뿜어버리는데
이거 왜 이리 매워? 대체 뭐가 들은 거야?
물을 확인하는 순간
하다 하다 물에다 청양고추를 넣냐? 엄마를 잡아라 아주.
와, 눈물나게 웃겨. 시트콤이 따로 없네.
사이다 한 방 날린 준상씨의 재치에 좋아요 날려주세요.